안녕하세요, 니미입니다. 저 오늘은요, 무한의 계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200계단을 했을 때 비즈니스맨이 1등을 하신다. 그럼 피자 배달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랑 같이 하는 건 뭐죠? 잠시만요. 이 돼지랑 같이 하는데
내 핸드폰 줘.
목숨으로 하겠습니다.
엄마, 내 핸드폰. 엄마, 나 핸드폰 유튜브 왔어.
이거 왔다고?
어. 유튜브 사라졌어. 응. 다른 유튜브 있어. 우와!
126, 오.
엄마! 다른 유튜브 있어.
아, 오, 진짜 많다.
다른 유튜브. 뭐지? 다른 유튜브. 있지? 이거 있지? 이것도 있지? 두 개 있지? 두 개 있지? 이거. 괴물.
네.
괴물 유튜브.
아, 200을 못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